바이에른 뮌헨은 지난 13일 DFL 슈퍼컵에서 라이프치히와의 경기에서 0대3으로 큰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알폰소 데이비스, 마타이스 더 리흐트, 다요 우파메카노, 뱅자맹 파바르와 같은 수비진이 완패하며 팀의 패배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 중간에 김민재 선수가 후반에 데 리흐트와 교체돼 뮌헨 데뷔전을 치렀으나 치명적인 패스 미스와 태클 실패로 유효 슈팅을 내준 것이 아쉬웠습니다. 이 경기에서 케인 선수도 교체로 투입되었지만 그다지 눈에 띄는 활약을 하지 못해 팀의 패배를 지켜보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패배로 인해 바이에른 뮌헨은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 우승팀과 DFB 포칼 우승팀의 격돌인 DFL 슈퍼컵에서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뮌헨은 경기 내내 수비가 무너지면서 해트트릭을 허용하고 김민재의 벤치 출전은 전반에만 두 골을 내주는 등 팀의 흔들림을 일으켰습니다. 에펜베르크 레전드는 뮌헨의 빌드업 문제, 패스 대신 크로스에 의존한 것 등이 문제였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데 리흐트의 기대 이하의 활약, 패스나 볼 전개에서도 미흡한 모습이 보였다고 지적했습니다. 토마스투헬 감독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김민재를 투입해 변화를 주려 했으며 그의 활약이 뮌헨 전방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에펜베르크는 김민재에 대한 선발 미출전에 대해 이해할 수 없다고 비판하면서 투헬 감독이 문제점을 깨닫고 다음 경기에서 다른 선발 라인업을 보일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이번 시즌 해리 케인과 김민재를 영입하며 활용 점정을 찍었지만 2023-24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 우승 배당률에서는 맨체스터시티 뒤를 잇는 2분의 11로 평가받았습니다. 뮌헨은 하파엘 게헤이루와 콘라드 라이머를 자유계약으로 영입했으며 1억 유로 이상을 투자해 케인을 영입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투헬 감독은 모든 대회 우승이 목표라고 선언했으며 이번 시즌 처음으로 챔피언스리그에 나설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맨체스터시티는 지난 시즌 인테르밀란을 꺾고 타이틀을 들어올린 후 일카이 귄도안, 리야드 마레즈 등과 결별한 상태에서 요스코 그바르디올과 마테오 코바치리를 영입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우리가 지난 시즌 했던 것 treble이 가능할 거라 생각하지 않는다. 인생에 한 번 있는 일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배당률 상위 팀 중 레알 마드리드, 아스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등은 각각 자신의 전력을 강화하며 다음 시즌을 준비하고 있으며 20년 만에 복귀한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다크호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 우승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이며 이 클럽들의 전력 보강과 전략 변화로 인해 팬들에게 흥미로운 경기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